무조건 피부 좋아지는 깐달걀 치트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완전 품절 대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피부에 다 흡수시키면 피부가 완전 탱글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고 어? 피부 요즘에 왜 이렇게 좋아졌지? 진짜 이거는 요즘 저의 피부 비밀 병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따뜻해졌잖아요. 근데 그만큼 햇빛이 완전 많이 따가워졌는데 이런 날씨에 피부 관리 제대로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갑자기 따뜻해졌을 때 피부 관리를 완전 열심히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갑자기 따뜻해졌을 때 피부 관리 제대로 안 해주면 바로 잡티도 많아지고 얼굴도 완전 칙칙해지고 모공도 축축 늘어지는데 오늘은 제가 써보고 완전 효과를 본 무조건 피부 좋아지는 깐달걀 치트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거 꾸준히 쓰면서 댓글로도 피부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듣고 저도 그냥 거울을 쓱 봤는데 어? 피부 요즘에 왜 이렇게 좋아졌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만큼 효과 보장할 수 있는 완전 좋은 꿀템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닥터디퍼런트 비타리프트 A 포르테시모랑 닥터디퍼런트 CAQ 안티옥시던트 세럼인데요. 닥터디퍼런트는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는 레티날 맛집으로 이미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레티날 계에서는 1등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럴 만큼 제품력이 보장돼 있고 진짜 너무 좋아요. 우선 비타리프트 A 포르테시모를 먼저 소개해드리기 전에 레티놀이랑 레티날이랑 어떤 점이 다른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차이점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 볼게요. 우선 레티날은 레티놀의 상위 호환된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레티놀 원료 대비 77배 비싼 게 레티날 원료고 레티놀 크림 대비 2배의 효과를 보는 게 레티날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게 수많은 논문으로 이미 입증되어 있고 피부과 전문의를 통해 효과가 이미 검증된 성분이 바로 비타민 A 레티날입니다. 알아보니까 최근에 많은 피부과 전문의 분들이 스티바 A 대체 크림으로 비타리프트 라인을 소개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포르테시모는 기존 포르테 제품에 대비해서 함량도 더 높아지고 용량도 더 증량되었는데 가격은 더 다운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대박이죠. 그리고 이 레티날이 투명하면서 깨지지 않아야 흡수력과 효과는 더 높아지는데 얘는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제형에서 투명함이 확인이 돼요. 그래서 그만큼 흡수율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리고 레티날이 안정화시키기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안정화시키고 airless 튜브 패키지로 외부 공기 유입을 차단시켜서 레티놀 효과를 쭉 유지시켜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했을 때도 진짜 좋았던 게 제가 레티놀 제품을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저는 레티놀을 단독으로 썼을 때 초반에는 거부 반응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늘 시카크림이랑 섞어서 발라주곤 했었어요. 근데 얘는 초반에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피부에 거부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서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손이 진짜 잘 가요. 근데 저보다 피부가 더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초반에 사용할 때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사용하시고 있는 크림 있잖아요. 그거랑 소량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주면서 용량을 조금씩 늘려서 사용해주는 걸 좀 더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그렇게 쓰는 게 좀 더 순하게 쓰면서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라서 피부가 진짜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그 방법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낮이건 밤이건 둘 다 사용이 가능한데 아무래도 레티놀 제품이다 보니까 낮에 쓸 때는 선크림이나 선블록을 좀 더 꼼꼼히 발라주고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얘는 쓰고 나면 확실히 피부가 완전 매끈해져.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야외 활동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요즘에 밖에 좀 자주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야외 활동을 꽤나 오래 하고 나면 모공이 좀 벌어지고 처지는 느낌이 드는데 그럴 때 자기 전에 요거를 발라주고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에 다시 탄력이 생기더라고요. 사용하면 바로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어가지고 요즘 나이트 루틴 할 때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즘 날씨가 급격하게 따뜻해지면서 피부 결이나 피부 탄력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진짜 무조건 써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포르테시모랑 같이 쓰면 끝장나는 게 바로 이 CEQ 세럼입니다. 이 CEQ 세럼도 진짜 요물이거든요. 이것도 대박이에요. 근데 이것도 진짜 좋은 건 다 아나 봐. 요즘에 완전 품절 대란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대박이죠. 우선 이 세럼은 요즘에 진짜 핫한 항산화 세럼인데 항산화는 항노화이고 피부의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비타민C를 발라줘야 되는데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유도체가 들어있는 제품은 미백에만 효과가 크고 항산화 효과는 현저히 낮다고 하더라고요. 순수 비타민C 제품을 바르면 미백 효과와 항산화 효과 둘 다 얻을 수 있어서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싶으면 제대로 된 비타민C 세럼을 필수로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모르셨죠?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진짜로. 근데 이 세럼에는 피부 항산화를 막아주는 성분이랑 그 성분을 다시 항산화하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항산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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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산화라서 무려 5중 항산화로 효과가 탁월하다고 해요. 거기에 비타민C가 15% 함유되어 있는데 비타민C 함유량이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게 아니라 15%가 제일 적합하고 pH 3.5에 이렇게 갈색병이어야 효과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CEQ 세럼이 딱 그런 세럼이라는 거.
그리고 이 세럼이 진짜 유명하고 비싼 비타민 제품의 저렴이 버전이에요. 저렴이 버전인데 효과는 진짜 확실해서 대체품으로 싹 가능해요. 그리고 저는 이런 비타민C 제품이 대용량이면 손이 오히려 잘 안 가거든요. 한 통을 다 못 쓸 때가 진짜 많거든요. 그냥 일주일 썼다가 안 썼다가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15ml의 소용량이라서 은근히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거의 다 써가. 그리고 얘는 이렇게 소용량으로 되어 있어서 오픈하고 신선할 때 다 쓸 수 있어가지고 그 점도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보존제 함유가 적어서 냉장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냉장고에 쏙 넣어가지고 쓰고 있어요. 저는 이것도 낮이랑 밤이랑 둘 다 쓰고 있는데 제형 자체가 진짜 주르륵 흐르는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근데 세럼이 살짝 점도가 있어서 피부에 바르면 속건조가 전혀 없고 완전 가벼운데 쫀득하게 마무리가 돼요. 요거 피부에 다 흡수시키면 피부가 완전 탱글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고 비타민 세럼 특유의 피부 따가움이 느껴지지 않아서 손이 진짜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PMS 때 여드름이 꽤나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피부 곳곳에 색소 침착이 있었는데 이거를 꾸준히 쓰니까 그런 색소 침착도 진짜 많이 옅어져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피부 잡티도 진짜 많이 옅어진 느낌? 진짜 이 포르테시모랑 CEQ 세럼이랑 같이 써주면 어둡고 칙칙하고 거친 피부가 바로 맑아지면서 탱글탱글해져가지고 요즘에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이거는 요즘 저의 피부 비밀 병기입니다. 그럴 만큼 너무너무 좋아. 요거는 각각 써줘도 너무너무 좋지만 저는 요렇게 같이 썼을 때 진짜 효과를 톡톡히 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같이 쓰는 거를 좀 더 권장드릴게요. 완전 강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저의 깐달걀 치트키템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이 조합으로 쓰고 요즘에 피부 칭찬을 진짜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요즘 피부결 미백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너무 좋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너무 좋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